얘는 재키 1961 라인을 더욱 풍성하게 해줄 카드 케이스 지갑입니다. 재키백은 원래 콘스탄스로 불렸어요. 그런데 재키 케네디 영부인이 파파라치로부터 재키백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그게 이슈가 되어가지고 재키백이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아무튼 1961년에 처음 선보인 재키백을 재현한 골드 피스톤 snap closure가 특징인 제품이고요. GRG web ebony Supreme 캔버스 디테일이에요. 오픈 방법은 snap closure를 살짝 누르면서 똑딱. 네, 나름 요게 재밌어요. 무게도 130g으로 아주 가볍고 작고 컴팩트해서 한 손에 쏙 들어오고요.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얇지도 않고 탄탄하게 힘있는 느낌으로 좋은 그립감이에요. 그리고 이태리 제조의 brown leather trimming 소재고요. 색상은 오피디아보다 더 쨍하고 레트로한 느낌? 카드 슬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개의 카드 슬롯과 안쪽에 flap pocket이 양옆으로 각각 하나씩 2개가 있어요. 코인 지퍼 포켓, 지퍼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카드 지갑인데 이렇게 영수증이나 지폐까지 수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참 개이득이죠. 저번 unboxing 영상에서 양품 고르는 방법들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중 하나가 스티치 마감 상태를 꼭 만져보면서 확인하라는 것이었는데요. 작은 가죽 소품일수록 눈에 띄지 않는 이런 안쪽까지 다 확인을 해보셔야 해요. 띠로리! 다행히 잘 교환했지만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으려면 스티치를 만져보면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또 가죽 부분엔 유약 처리가 잘 되었는지 양옆 대칭이 맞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재키 snap closure와 web Supreme 조합이 너무 밸런스도 잘 맞고 색감 조화도 뛰어나서 최근에 구매한 것들 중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GRG 웹 디테일에 ebony double G Supreme 패턴의 캔버스 가죽 디자인인 카드 지갑이고요. 카드 슬롯 5개, flap pocket 2개, 코인 지퍼 1개로 귀엽고 컴팩트한 사이즈와 부담되지 않는 무게예요. 카드 지갑이지만 실용적인 지폐 compartment가 있어서 개이득인 부분이고요. 안감은 비스코스, 그리고 이태리 제조의 brown trimming 가죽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피스톤 형식의 snap closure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full name은 구찌 오피디아 더블 G 스몰 토트백이고요. 2019년 시즌 크루즈 컬렉션에서 선보인 후 핫해진 스테디 백입니다. 이태리 제조고요. 더블 G 수프림 캔버스 소재에 보시는 것처럼 GRG 웹 디테일 디자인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가로 24, 세로 20.5, 너비 10.5의 크기로 아주 넉넉하면서 너무 크지도 않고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 패딩의 지퍼처럼 지퍼를 완전히 끼웠다가 뺄 수 있는 오픈 포켓형 형식이고요. 가방 입구가 확장이 되니까 넓고 시원시원해서 편하고 좋았어요. 안감은 마이크로파이버 소재로 아주 부드러웠는데요. 크기가 각각 다른 포켓이 양옆에 있어서 더 실용적일 것 같고요. 크루저 컬렉션 제품보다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더블 G closure가 좀 더 귀엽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작아졌고요. 또 더블 G 수프림 캔버스 로고도 작게 redesign 되었어요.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올드하지 않고 오히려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무게는 0.4kg로 아주 가벼웠어요. 그 보부상님들의 어깨와 팔을 지켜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무게였어요. 탈착 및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은 최대 59cm까지 드랍이 가능하고요. 스트랩은 구찌 음각이 들어간 집게로 고정합니다. 하나는 앞쪽 고리에, 하나는 뒤쪽 고리에 엇갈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우.
이 제품 full name은 구찌 트레이드 마크 직사각형 버클 시그니처 벨트고요. 얘가 carryover 제품인데 마목 라인에 밀려서 그렇게 눈에 띄진 않지만 carryover 이후 시즌 아웃 되지 않고 꾸준하게 판매되는 이유가 있어요. 저 역시 같은 이유로 구매를 했고요. 대부분의 벨트는 버클을 끼우면 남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다 밖으로 감겨요. 이 제품은 제가 잘라내지 않고 그냥 원하는 위치에 펀칭 수선을 했더니 이렇게 감기는 부분이 더 길어졌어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안쪽으로 감기는 타입이에요. 엄청 깔끔하죠? 그냥 홀이 없는 일체형 벨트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단정하고 반듯한 인상을 주지 않나요? 밖으로 감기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홀을 원하는 위치에 임의로 펀칭을 해도 홀이나 남는 벨트 부분이 보이지 않아서 수선을 해도 부담이 없겠죠. 물론 매장 AS를 맡겨서 벨트 길이를 잘라내는 것이 정석이지만 저나 저희 아빠같이 한 달이나 걸리는 수선 기간을 기다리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효자 상품 아닌가요?
또한 디자인 역시 막 파워 구찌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심플하니까 연령대 상관없이 착용하기에 좋아 보였고요. 어르신들에게도 선물하기에 딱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테일을 살펴보면 안쪽은 상아색 밝은 톤으로 된 극세사 소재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더블지 수프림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간 검정색 calfskin 가죽 소재예요. 두께는 3.5cm로 베이직한 남성 벨트 두께고요. 버클 홀은 5개, 정석이죠. 안쪽에 제품 번호와 이태리 제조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 팔라듐 톤 메탈 장식으로 된 직사각형 버클에 구찌라고 또한 음각 처리되어 있습니다.